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7월 14일 1월입니다. 오늘 제가 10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모두 맹맹품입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중합중투 진주수입니다. 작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신화가 정말 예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2번 백복륜 일품관입니다. 여배 전시회에서도 수상을 많이 하기도 하지요. 3번 중합중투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종자목이고요. 신화눈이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4번 두아소심 1호라입니다. 작은 작은 종자목인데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니 좋습니다. 5번 홍옥관입니다. 삼반복륜 복색화가 피고요. 개체수도 많지 않은 귀한 품종입니다. 6번 주금소심 천사입니다. 천사는 전시에서도 늘상 수상을 하지요. 7번 중합중투 미광입니다. 미광 종자성이 아주 우수하고요. 개체수도 극소수의 개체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 상태는 극항 중투로도 유명합니다. 8번 감홍로입니다. 감홍로는 감중투인데요. 중투와 소심이 피는 품종입니다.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신화에 감중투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9번 항아색설 황비입니다. 황비는 색설이 정말 예쁩니다. 10번 일본 춘란 도산금입니다. 도산금은 3반 복색화가 피는데요. 현재 작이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동남남 부분에서도 수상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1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금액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 중합중투 진주수입니다. 작은 작은 종자목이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한 촉과 신화 하나 현재 포트 위로 뚫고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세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벌버 하나 있고요. 치수는 8에 0.6, 금액은 9만원입니다. 입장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어서 가격을 감안하여 책정을 했고요. 중합중투 진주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중합중투 진주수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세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엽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중합중투 진주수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2번 백복륜 일품관입니다. 일품관은 남산관과 함께 전시에서 수상 경력을 자랑합니다. 현재 작은 뒷대는 이 끝이 잘렸고요. 점박이가 있는 데미지가 있지만 종자목으로는 괜찮고요. 전진촉은 두 촉 깔끔하니 좋습니다. 세 촉이고요. 자마 하나 보입니다. 치수는 16에 0.85, 금액은 25만원입니다. 백복륜 일품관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일품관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는 많고요. 전체적으로 괜찮네요. 그리고 자마 하나 있습니다. 엽은 백복륜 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고요. 엽성이 까랑까랑합니다. 백복륜 일품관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3번 중합중투 아가씨입니다. 아가씨는 요즘 인기가 많은 품종이지요. 현재 작은 종자목입니다. 이 끝이 잘린 게 있고요. 압성은 좋습니다. 그리고 한촉이고요. 신화눈이 양쪽으로 두 촉 움트고 있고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치수는 15에 0.95, 금액은 25만원입니다. 중합중투 아가씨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중합중투 아가씨 뿌리입니다. 뿌리 세 가닥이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양쪽으로 두 촉 현재 성장 중에 있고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엽은 종자목입니다. 이 끝이 두 잎장이 잘렸고요. 종자목이네요. 중합중투 아가씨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4번 도화소심 1호라입니다. 1호라는 도화소심이고요. 현재 작은 진청의 엽성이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9.5에 0.75, 금액은 15만원입니다. 도화소심 1호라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도화소심 1호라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또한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네요.
그리고 엽은 깨끗하니 좋습니다. 도화소심 일월화 입실하여 촉수도 눌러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5번 홍옥관입니다. 홍옥관은 삼반복륜 복색화이고요. 복색화가 정말 예쁩니다. 현재 작은 모촉에도 삼반복륜문이 잘 발현이 되었고요. 신화는 정말 예쁘게 삼반복륜문이 뽐내고 있네요. 그리고 또한 변이 예쁩니다. 고전 맹맹품이고요. 개체수도 많지 않습니다. 한촉과 신화 하나인데요. 한촉 반으로 하겠습니다. 치수는 13에 0.65, 금액은 7만원입니다. 삼반복륜 복색화 홍옥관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반복륜 복색 홍옥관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입니다. 아주 건강하네요. 그리고 엽은 깔끔하니 좋고요. 삼반 복륜 무늬가 모촉에도 잘 들어있고요. 신화는 정말 잘 들어있네요. 또한 변이 좋습니다. 삼반복륜 복색 홍옥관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6번 주금소심 천사입니다. 천사는 하행이 좋은 주금소심입니다. 현재장은 총 4촉인데요. 두 촉은 뒷대 두 촉은 잎장수 2장이고요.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모촉의 옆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고요. 그러나 전진촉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네 촉과 신화 하나 있는데요. 신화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5에 0.9, 금액은 11만원입니다. 잎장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주금소심 천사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천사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많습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엽은 잎장에 약간의 데미지가 있고요. 그렇지만 빵빵하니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주금소심 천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7번 중합중투 미광입니다. 미광은 맹맹품이고요. 개체수도 극소수에 달하는 품종으로 항중투로도 유명한데요. 지금 현재 작은 항중투는 아니지만 색감은 좋습니다. 또한 압성이 정말 좋네요. 잎장이 한 잎장이 잘린 게 있는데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고요. 6촉이고요. 신화 4촉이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신화 4촉이 성촉이 되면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초세도 예쁘고요. 치수는 18.5에 0.7, 금액은 38만원입니다. 개체수도 극소수에 속하고요. 엽성도 까랑까랑한 미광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우수품종 추천드립니다. 중투 미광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대주 뿌리로는 건강하고요. 그리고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또한 신화가 내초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들 잘 내리고 있습니다.
중합중투 미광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와서 전시에 출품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8번 감홍로입니다. 감홍로는 감중투인데요. 감중투에서 중투와 소심이 피는 품종입니다. 모촉도 감중투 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전체적으로 엽성은 까랑까랑하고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네요. 또한 신화는 감중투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변이 정말 좋습니다. 한 촉과 신화 하나인데요. 한 촉 반으로 하겠습니다. 치수는 모촉 치수 20에 0.85, 그리고 신화 치수 7.5에 0.7, 금액은 14만원입니다. 중투와 소심이 피는 감홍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중투와 소심 감홍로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 들리지만 단단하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네요. 촉수는 한 촉과 신화 하나인데요. 한 촉 반입니다. 엽은 깔끔하니 좋고요. 중투와 소심, 감홍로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9번 황비입니다. 황비는 항아 색설이고요. 색설이 정말 예쁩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내촉이고요. 신화눈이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28에 0.85, 금액은 11만원입니다. 항아색설 황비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황비 배양해 보십시오. 황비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건강하니 뿌리 정말 좋네요. 그리고 신화눈이 여기도 하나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황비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10번 도산금입니다. 도산금은 일본 춘란인데요. 삼반복색화입니다. 삼반복색화가 정말 예쁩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엽성이 후육질의 엽성으로 힘이 있네요. 두 촉이고요. 치수는 23에 1.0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9만원입니다. 삼반 복색화가 피는 도산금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회 동양란 부분에 출품해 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도산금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이지만 단단하고요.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아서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엽은 까랑까랑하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삼반 복색화 도산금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꽃 피워 보십시오. 7월 14일 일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명명품을 전부 올렸는데요. 좋은 종자도 있습니다. 필요한 품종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겁고 편안한 휴일 되십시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